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쩌다 한올. 네, 2022년이 시작되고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달려왔어요. 아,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. 그렇죠?
시간 빨라. 1월 마지막 주.
아, 벌써 1월 마지막 주 이제 Q&A 시간입니다. 신앙의 궁금함들, 나누었던 질문들, 또 소감들 읽어드리면서 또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수님께서 지금 바로 여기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가? 사랑할 수 있게 하는 것. 맞아요. 하나님, 그러니까 믿음의 능력이 사랑할 수 없을 때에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때 혹시 있어요? 아, 나는 도저히 이것을 사모하는 마음, 이것에 마음이 잘 가지 않아요. 근데 아, 내가 이 믿음 안에서 이러면 안 되지. 내가 더 사랑하고.
저는 그 뭐 예전에 기억나는 일 중에 그러니까 누구를 되게 미워했었죠.
뭐 그런 경험 다 모두가 있지 않을까.
미워했는데 이제 그거를 사랑까진 못 하겠는 거야. 그런데 이제 막 이제 계속 이제 말씀도 듣고 막 이제 그러면서 이제 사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때로 무관심, 이렇게 마음도 좀 무관심 단계가 있을 거 아니야. 단순히 갑자기 내가
단계가 있어요. 전도사님 경고, 정색, 세 번째 무시. 무시까지 가는 순간 사람이 말라 죽습니다.
이 사람 진짜 미워했는데 갑자기 가서 사랑해, 웃기잖아요. 그냥 사랑할 수 없을 때 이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 용기를 좀 하나님을 통해서 이제 힘을 얻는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되겠지 하고서 때론 무관심 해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좀 내 마음이 누그러졌을 때 그때 한번 연락 한번 해보고
저는요, 저도 어렸을 때인데 어떤 분이 항상 그런 게 있었어요. 되게 직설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잘못했어. 왜 저분은 저렇게 판단을 하지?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제 안에 이제 불만이 그게 되더라고요. 왜 이렇게 사람을 판단하고 이렇게 정죄하고 그러지?
함부로 대하고.
함부로 대하고 그러지? 근데 내 안을 또 돌아보니까 나도 저 사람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. 왜 사람을 저렇게 판단하는, 정죄하는 나쁜 사람 이렇게 <laughs> 저도 판단하고 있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그건 이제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찾아오는 순간이죠.
네네, 그렇죠. 그걸 깨닫고 나니까 저 사람이 미운 게 아니라 좀 안타까워지더라고요. 네, 그런 지점이.
그런 지점이 있죠. 맞아요.
그래가지고 이게 믿음으로 사랑할, 뭐 사랑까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바꿔주시는 순간이었다.
바꿔주시는.
다들 사랑까지의 단계는 안 못 가는구나.
사랑까지는 못 가지.
우리 예수님의 단계로 가기는 좀 멀었나 봐.
성화하려면은 좀 시간이. <laughs> 맞아, 바꿔주시는 그거네. 바꿔.
예수님을 만나고 버리게 된 확증 편향이 있나요? 내가 싫은 누군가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. 학교에서 힘들게 하는 학생들도 네 가지 없는 게 아니라 <laughs>
아, 네 가지?
뭔가 다 사연이 있을 거라는 생각. 순간적으로 내 감정으로 어디 이런 행동을 해? 이런 감정이 드는 그 어떤 초기 단계가 있다고 한다면, 근데 어느 순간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, 아, 이 아이도 상황이 있고 어디가 마음이 아픈 곳이 있어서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겠지 써주시고요. 또 이게 방콕 생활하면서 도서 추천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. 오두막.
오두막.
<laughs> 오두막 여기 이렇게 올라가고요.
이 영화로도 있는 그 오두막 그거잖아요.
오두막.
오두막 꼭 도서도 보시고 영화도 한번 보십시오. 자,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 오늘은 또 우리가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또 우리가 어떤 사랑하게 되는 힘들 이런 것, 이런 질문들 가지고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의 힘으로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신앙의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희도 그렇게 살아보려고요.
네.
그렇죠? 네! 어쩌다 한올은 계속해서 함께 하겠습니다. 어쩌다
한올! 디디디딩.